안녕하세요. 반쪽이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에 위치한 해오른 다육농장에 와 있는데요. 와, 제가 여기 입구부터 여기 한 바퀴를 쭉 둘러봤는데 실방에서 봤던 그런 아이들, 와, 실제로 보니까 정말 어마어마하게 짱짱한 모습이 제 눈을 힐링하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하나하나 영상 찍기 전에 훑어봤는데요. 이 색감이라든지 이 손톱 모양이 정말 하나하나가 다 멋지게 이렇게 물들어가는 모습이 제 눈을 매혹시켰는데요. 아, 정말 너무 예뻐서 제 눈이 이 한 아이를 계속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홍포도 보세요. 이 아이가 이렇게 자구를 득실득실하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이 홍포도가 자구를 올리는 게 참 쉽지 않은데 이 아이는 이렇게 안쪽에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자구를 다글다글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디커버리라고 하는 철화인데요. 이 색깔이 형광빛으로 물들미 너무너무 아름답게 보여지는 아이라서 또 이렇게 영상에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창들이 굉장히 많아요. 두들레아도 이렇게 있고요. 보시면은 제가 여기 두들레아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 와, 엄청나게 큰 대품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작은 화이트 그린 쪼꼬미까지 이렇게 있답니다. 하나하나가 수형이 굉장히 예쁘게 자라고 있는 동형다육 중에 하나인데요. 뽀사시한 이 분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분질을 얼마나 했는지, 와, 엄청나게 버글버글한 모습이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별 같은 아이들이랍니다. 여기 보시면 이 아이도 이렇게 수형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늘어진 모습인데요. 와, 이 두돌레아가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또 느껴지는 게, 와, 정말 멋있습니다. 이 보세요. 대품부터 시작해서 조금 이 아이들까지, 와, 이 아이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제 눈에 들어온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 와, 이 아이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 모습이 너무너무 신기하게 보여지는 그런 화이트 그린입니다. 이 화이트 그린이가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거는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집에 있는 이 아이 상당히 신기하게 보이는데요. 이 아이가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laughs> 잘 모르겠어요. 수형이 상당히 신기한 그런 아이인데 제가 처음 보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뒤쪽에는 다이니 버거도 이렇게 보이고요. 와, 창들이 정말 커요. 완전히 대품의 아이들이 이렇게 즐비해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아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와, 이 아이는 무슨 철화일까요? 캔디 철화. 아, 캔디 철화도 이렇게 있습니다. 분이 거의 다 십이 센티미터 분이고요. 이 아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원형 플라스틱 분입니다. 이 아이는 뭘로일까요? <laughs> 어이, 자구도 있다. 와, 정말 너무 예쁘게 물들어가는 얘는 춥수인 것 같아요. 춥수. 춥수 생얼. 와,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워시원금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얘는 처음 보는 아이인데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꼭 문가드니스랑 비슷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벤바디스. 어우, 짱짱하게 묵은 벤바디스의 모습입니다. 와, 이 아이는 뭘까요? 와, 이 수형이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인데 꼭 마커스 같이 생겼네요. 이 아이는. 너무 예쁘죠? 와, 색깔이 진짜 예쁘다. 와, 이 산타 루이스도 요렇게나 있고요. 블루 엘프. 아, 정말 예쁘다. 간주. 어머, 얘 보세요. 얘는 무슨 금 같은데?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와, 얘는 철화로 변이가 되려는 건가요? 분질을 하는 건가? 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인데, 음, 이 아이가 모모카 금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요. 정확하게 제가 이름은 모르겠어요. 여기 이름표가 보이지 않는데 나중에 찐님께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멋진 아이. 짜자자, 누다입니다. 누다 군생. 와, 엄청나게 목대가 목질화가 돼가지고 저 안에 보이시죠? 와, 어마무시하게 얼굴을 이렇게 분질을 하면서 아주 멋진 수형을 이루고 있는데요. 어머, 얘는, 어, 얘도 홍포도입니다. 와, 다글다글한 게 <laughs> 너무 신기해요. 저쪽에도 아까 제가 잠시 보여드렸었는데 그래도 자구가 많았는데 여기는 자구가 더 많네요. 와, 얘는 사랑미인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전체적으로 다 군생들이 이렇게나 큰 화분에다가 있어요. 와, 이 화분에 식재를 하고 정성 들여서 키운 생각을 하면은, 와, 이 아이들을 어떻게 품어가야 할지, 이 정성을 가져가야 되는데 어떻게 갖고 가야 할지, 와, 정말 대단합니다. 와, 이 정성을 아시는 분 찜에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당선. 아, 해오른 다육농장표 저희 집 조금이 당선돼 있는데요. 와, 얘는 엄청나게 어마무시하게 크네요. 와, 이 사랑과 정성을 우리 구독자님들이 찜을 하셔가지고 예쁘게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엄청난 사랑의 손길이 느껴지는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와, 예쁘다. 원종 방울복랑금. 어, 얘는 호피 방울복랑금입니다.
와, 이쁘다. 귀엽죠? 아, 다글다글 올라와주는 요 잎장들 보세요. <laughs> 아, 너무 매력적이다. 어, 여기도 커다란 아이가 있고요. 아, 진짜 예쁘다. 와, 얘네들은 진짜 실제로 봐야지 이 매력을 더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일 실방에서만 이 아이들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확연하게 아름답고 멋지고 환상적이라는 말이 부족할 정도로 아이들을 너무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키우신 것 같아요. 와, 사랑이 느껴지는 이 사랑의 손길 보세요. 와, 이 수영이 굉장히 예쁘네요. 아, 지금 시간이 너무 짧은 게 아쉬울 정도입니다. 지금 제가 아침에 아, 아홉 시 반쯤에 도착해가지고 지금 찐님과 해로님과 한 두 시간 정도 노닥노닥거리다가 이제 집에 돌아갈 시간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잠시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 아, 다음에는 정말 시간을 여유롭게 잡아가지고 재방문을 해서 우리 해오로님과 함께 또 식사도 하면서 그렇게 보내야 할 것 같아요. 어, 이 시간이 너무너무 아, 아쉽습니다. 와, 아, 예쁘다. 이는 머니메이커금 같아요. 아유, 바위소라이도 있네. 예쁘죠? 아유, <laughs> 귀엽다, 귀엽다. 훈장 어르신들과 함께 있는 모습이고요. 아, 여기는 개마옥 수영이 참 특이하게 잘 크고 있어요. 어, 와, 호빗땅이니가 이렇게나 와, 풍성하게 자라주고 있네요. 와, 와, 엄청나게 아이들이 많이 올라와주고 있다. 와, 여긴 비치울이 되고요. 와, 이쪽에는 이제 판매를 기다리고 있는 창 아이들입니다. 창 아이들. 와, 우리 해오르님께서는 이 창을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와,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 요 사이사이에 흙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하셨는데, 아, 새벽별이다! 새벽별. 반쪽이가 새벽별을 너무 갖고 싶었었는데 바로 제 앞에 있었네요. 새벽별. 어, 예쁘다. 철화로 변이가 되는 새벽별인 것 같아요. 여기도 새벽별이 있네. 아, 예쁘다. 예쁘죠? 아, 반쪽이가 아리랑을 저때 그 사가려고 했는데 지금 아리랑이 어디 있는지 눈에 들어오지는 않아요. 하지만은 나중에 돌아가기 전에 우리 찐님께 아리랑 주세요 해갖고 한 마리, <laughs> 한 마리를 하나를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어, 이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어, 제가 품었던 타이타닉과 참으로 비슷한 아이네요. 이 아이가. 이름이 뭘까요? 아, 궁금하다. 쟤는 타이타닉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이런 벼가 이쪽에 있거든요. 조심조심.
레드 마블이라고 돼서 레드 마블. 와, 오늘 실방 때 이 아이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오늘 토요일 여덟 시 실방 하는 거 아시죠? <laughs> 알람 꼭 해 놓으시고요. 우리 아이들 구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아이는 환엽 테리우스라는 아이네요. 환엽 테리우스. 와, 오, 예쁘다. 와, 얘는 자구도 이렇게 물고 있어요. 환엽 테리우스. 그리고 이 아이는 르네상스. 어, 이름도 참으로 신기한 게 많죠. 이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도 지금 가격이 르네상스가 가격이 적혀 있거든요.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에 돼 있네요. 실방 때는 얼마나 이렇게 가격이 다운이 될고 할지 잘 모르겠지만 우선은 지금 삼만 오천 원에 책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들 품고 싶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캡처하셔가지고 우리 해오름님과 찐님께 제가 자막에 넣는, 어, 전화번호 연락해서 <laughs> 문의하시면은, 어, 득템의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답니다. 와, 아톰보이. 어우, 예뻐라. 아, 명품 중에 명품 아이들이 이렇게 한 자리에서 볼 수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아, 정말 멋진 아이들입니다. 어, 명품을 어디 가서 이렇게 구경할 수 있어요? 거기다 이름까지 다르게 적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매직 클라운이라는 아이네요. 매직 클라운. 얘는 삼만 오천 원인데 삼만 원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어요. 와, 원종 러시아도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 아, 이 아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인데 뭘까요, 너? 이름이 뭐니? 아, 이름 뒤에 있어요. 조심조심. 얘가 제가 이름이 궁금해가지고 너무 크고 해서 카메라를 제가 위로 확 올렸어요. 로제 중투금이래요. 우와, 십만 원. 어쩐지 좋아 보이더라. <laughs> 요렇게 로제 중투금입니다. 와, 멋지다. 얘는 원종 프리티 같아요. 원종 프리티. 어마어마하게 복닥복닥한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네요. 와, 대품이 엄청나게 큽니다. 이 아이가 지금 한 사십 센티미터는 넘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저 뒤쪽에 전체적으로. 와, 너무너무 커가지고 쟤들은 품고 가지를 못할 것 같아요. 와, 르네상스가 여기도 있네. 아쿠아마린. 아, 반쪽이도 아쿠아마린 품었었죠? <laughs> 아주 잘 크고 있답니다. 반쪽이 것도. 그리고 핑크 크라운이라는 아이도 있고요. 어, 이 색감이 상당히 예쁘네요. 너는 뭐니? 스콜피온. 오, <gasps> 와, 가격도 할인됐다. 와, 삼만 오천 원 스콜피온. 와, 와, 이렇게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어쩌실런가 모르겠네. 정말 우리 해오른이가 찐님은. <laughs> 머큐리도 바로 앞에 있네요. 머큐리. 와, 예쁘다. 손톱 보세요. 이 아름다운 색깔. 와, 가격 보이시죠? <laughs> 주성 클레오. 와, 주성이라는 이름이 붙으면 상당히 고가인 거 아시죠? 명품 중에 명품 아이들이 지금 해오른 다육농장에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정리가 되어져 있는데요. 와, 이름이 어찌나 여러 가지고 봐도 봐도 모르는 게 바로 창다육입니다. 이 아이는 블랙 티아라라고 되어 있어요. 블랙 티아라. 항공샷. 이 아이는 사만다. 사만다라는 아이입니다. 창들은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가을이 좀 돼야지 색감이 조금씩 틀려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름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전문가님들께서는. 저 같은 초보는 색깔이 달라도 이름을 잘 못 찾는답니다. <laughs> 이 아이 어디선가 많이 본 아이인데 이 아이가 심청이, 심청이. 와, 봉황, 봉황 심청입니다. 아, 심청이도 너무 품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고해가지고, 그죠? 와, 반쪽이는 아직까지 이런 아이들은 손이 좀 덜덜 떨려가지고 <laughs> 하나하나 품을 예정이랍니다. 어, 예쁘다. 톰슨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네요. 톰슨. 이 아이는 유니콘. 오, 유니콘. 와, 손톱이 오, 정말 예쁘다. 엄마는 되게 빨개요. 아, 얘가 악마의 욕이구나. 악마의 욕. 와, 얘가 악마의 욕이구나. 얘도 되게 품고 싶었는데, 와, 실제 보니까 진짜 예쁘네요, 이 아이가. 와, 쌍두입니다. 쌍두. 얘는 도감마리아. 어, 원종 도감마리아. 와, 충수 보세요, 충수. 와, 어마무시합니다. 산호수, 반쪽이 산호수 있잖아요. 특가로 품은 아이 산호수. 짜자잔. 산호수 예쁘죠? 이 아이 대형 화분에 심어서 제가 키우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짱짱해져 가지고 볼 때마다 저를 힐링시켜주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랍니다. 아, 예뻐라. 마, 귀엽다. 홍영군생 예쁘죠? 이 아이는 삼두로 되어 있고요. 사라보니 슈퍼클론. 아, 진짜 예쁘다. 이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블랙 주얼리. 아, 반쪽에도 블랙 주얼리가 있었는데 지금 제가 뿌리가 좀 삐리리 해가지고 뿌리를 제거하고 지금 말리고 있는 상태랍니다. 블랙 주얼리. 얘가 이렇게 물드는구나.
어마무시한 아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어쩌지? <laughs> 얘는 노블 클레오파트라. 노블 클레오파트라. 얼굴이 이쪽에 큰 아이가 있고요. 이쪽에도 까꿍하고 아이가 나와 있습니다. 예쁘죠? 얘는 환엽 화사. 환엽 화사라는 아이. 얘는 이렇게 가격이 되어 있고요. 도테랑 같이 생긴 그런 환엽 화사입니다. 음, 얘는 환엽 젤리 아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비슷하다, 얘랑 얘랑. 아, 항공사스로 보니까 조금 틀리긴 하다. <laughs> 아, 예뻐라. 아메스트로. 뭐 블랙 마리아. 아우, 어쩜 색깔이 이리 예쁜지. 이렇게 이름표도 옆에 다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어, 얘는 살이 터졌어요. 아유, 반쪽이 다리에 살이 터졌는데 이 아이도 이렇게 살이 터졌네요. 물을 많이 먹었나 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옆집에 더부살이 하고 있는 잎꽂이 아가가 이렇게 또 보이네요. 얘도 홍령입니다. 홍령. 홍령 요 아이를 구매하시면 더부살이 요 아이도 같이 간다는 거. <laughs> 아, 귀여워. 블랙타이어 있고요. 마샤. 와, 예쁘다. 얘는 온슬로우 같은데? <laughs> 골드 젤리. 와, 어마무시한 큰 화분이 있어요. 아, 바손철화. 어, 진짜 예쁘다. 얘는 백봉 군생이고요. 아, 진짜. 와, 얘는 라자간가? 오, 세상에. 어, 얘는 이상하게 물이 드네요. 깜댕이 시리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앞에 이름표가 있는데요. 아, 요미요미. 얘가 요미요미래요. 요미요미. 아, 너무 예쁘다. 어쩌지? 블루엘프도 있고, 아이고, 캐릭터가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 백봉입니다. 와, 화면 제가 뒤로 들어가고 있죠. 어마무시하게 큰 아이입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다글다글하니 좀 환상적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어, 여기 왜 우리 해오르님께서 이렇게 있죠? 멋진 해오르님께서 이렇게 있습니다. 아, 우리 찐님이 어디 있을까요? <laughs> 찐님은 다육이 보러 가셨나봐요. <laughs> 여기. 아이고, 개구장이 낚시하는 아이들도 이렇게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이름 알아야 알겠죠? 몽블랑, 몽블랑입니다. 어, 살구미 임금도 있다. 어, 어떻게 이렇게. 와, 정말 멋집니다. 어머, 얘는 뭘까요? 눈이 온 것 같아요. 눈, 눈, 눈. 와, 콩분에 심겨진, 오! 캔디 화분도 있네. 콩분과 캔디 화분이 이렇게 앞줄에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코너 종류예요. 아이고, <laughs> 여기 우리 찐님과 헤어로님이 연애를 하고 있대요. 얼레리 꼴레리. <laughs> 토끼 가족도 있고요. 아, 너무 멋진 포스를 자랑하고 있는 초라도 이렇게 있습니다. 와, 너무 크다 보니까 화면이 자꾸 뒤로 뒤로 가게 되네요. 와, 어, 저희 신랑이 그나마 귀엽다 한 거. <laughs> 이런 창아이들과 홍민이들은 솔직하게 우리 신랑은 아직까지 다 똑같다면서 <laughs> 얘기를 하는데 유난스럽게 이런 코너를 좀 많이 좀 좋아라 하더라고요. 너무 귀엽다면서 자꾸 얘를 이렇게 말을 하는데 역시나 이렇게 오밀조밀 이렇게 못 놓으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반쪽이도 요 립톱스를 구매해다가 분재 화분에 식재를 했는데 조금 크는 듯 하더니 지금 잘 모르겠어요. 성장을 멈춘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엽다. 궁뎅이들, 코노와 궁뎅이들, 칼큘러스. 와, 너무 멋지죠? 오, 어마무시한 아이들의 요렇게 한쪽 타일을 제가 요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어, 너무 예쁘죠? 요렇게. 어, 진짜 예쁘다. 와, 색감이 끝내줍니다. 이거 보세요. 와, 너무 예쁘죠? 아이고, 요 사이도 너무 귀여운 아가야들이 이렇게 있네요. 와, 환상적인 금을 이루고 있는 우리 창아육들. 군데군데 많은 아이들이 요렇게나 안착을 하고 있답니다. 너무 예쁘죠? 와, 정말 예쁘다. 와, 오, 어떻게 하지? 너무 예쁜데요? 오, 이거 보세요. 어, 베이비 핑크입니다. 아, 너무 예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와, 이렇게 해서 잠시 쉬었다가 다시 한 번 더 바로 옆 테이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